곱창 시키면 뭐 다양한 게 나온다는데 어, 뭐가 나와요?
염통이랑 막창, 췌장, 콩팥, 저 염통 줄기.
췌장?
서울에서는 호득이라고 팔아요, 그거를. 옆에다가 서비스로 드리는 거예요.
서비스가 곱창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그 곱창 가져오신다 그러는데 그건 어디서 갖고 오세요?
당일 도축한 횡성 한우를 저희가 직접 도축해서 쓰는 거예요.
아, 직접 하시고요.
예, 직접 도축해서 제가 여기서 손질을 직접 해요.
와. 그럼 횡성 한우 곱창의 특징이 있나요?
싱싱한 생물이죠. 특징인 곱창에 곱도 많고 싱싱한 것도 있고 그것만 고집해서 이십구 년을 장사했으니까 신선함을 최우선으로 하는 거죠.
곱창 오 인분.
한우 곱창 오 인분.
오 인분.
네.
일단. 네.
등골 얼만큼 있어요, 사장님?
오 인분 정도 돼요.
네, 등골 오 인분이요.
네.
네.
바로, 바로 가는 거예요?
등골 그렇게 많이 드세요?
등골만 그렇게 많이 드신다고요?
저는
나 등골 좋아해.
아 진짜?
미역국입니다.
네.
와.
곱창 나올 동안에
와, 등골.
와.
등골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와.
아, 이거 생으로 먹는 거예요?
네, 기름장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근데 등골이 어떤 부위예요?
소 등뼈 있죠? 등뼈 속에 있는 척수골이에요. 이거를 빼기가 좀 기술자 아니면 힘들어요.
어렵죠?
이게 한 마리에 얼만큼 나와요?
요거 지금 세 마리 분량이에요.
세 마리요?
아.
예, 요게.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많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오 인분이에요, 이거?
아니에요. 삼 인분이에요.
아, 삼 인분?
네.
알겠습니다. 저 도전 한번 해봐.
아, 나 진짜 이런 거 도전 안 하는데.
아, 참.
그래도 형님이 시켰었으니까.
아.
이거, 이거 찍어 먹으면 되죠?
어, 그.
와, 나 진짜 비위가 약해가지고.
이게 아니 그냥 맛은 안 나고 되게 식감이 쫄깃쫄깃해요.
아, 비유랑 상관없어.
진짜 비위가 약해가지고 이게 참기름 맛은 뭐, 와, 나 진짜 이거, 이런 거 진짜 한 번 도전 안 해봤는데.
오래, 오래 씹으면 고소해. 오래 씹어봐.
이거는 향 이런 게 아예 없어.
와, 나 진짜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잘 못 먹는데.
오래 씹으면 고소해. 음.
묵 같아요, 묵.
그러니까 이게 뭐 맛보다는 식감, 음.
음, 식감. 이건 살도 안 찌지 않을까?
진짜 근데 아무 맛도 안 나요.
어, 그죠? 아무 맛도 안 나.
식감에 참기름 맛으로 먹는 느낌?
참기름 맛.
음, 식감이 좋네. 야, 도전하게 되네.
특별히 뭐 마음에 안 들고 그런 건 없잖아.
네, 네, 그런 건 없어요. 네.
아, 맛있다, 자.
와, 이거 괜찮네.
귀하잖아.
네.
서울에서도 몇 집 없잖아.
등골 있는지 거의 없, 요즘에는 곱창집들 없더라고요.
없어요. 이게 철분, 철분, 철분이 없나?
그냥 갑자기 일, 일하기 시작했네요. <laughs> 야, 항상 그냥 마지막 집만 오면 형 일, 일하기 시작해. 형, 아니 야간만 되면 형 식성이 돌아오는 것 같아.
아, 진짜.
제가 맨날 이제 야구할 때 야간 경기 많이 해가지고 저녁 되면 컨디션 좋은데, 근데 정말 깨끗하다.
맞아.
와. 형 오늘 아침 점심 굶었어요?
나 지금 소화가 아직도 안 된다고.
형도 거짓말 너무 많이 한다. 진짜. 무슨 거짓말.
다 거짓말쟁이들만 모여.
다 형 닮아서 다 따라하는 거예요, 지금.
잠시만요. 이거 들어주세요.
와.
오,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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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부위를
와. 양이 다른데 십 인분이에요. 오 인분만 시켰는데도.
요게 소의 췌장이에요. 요거 막창, 염통, 콩팥, 이게 소의 대동맥.
오. 아, 대동맥 맛있겠다.
드세요. 지금요.
지금요?
지금이요?
네, 네. 지금 드세요.
생 아니에요, 지금?
뭐에 찍어요?
드셔, 얘만 생으로 드셔도 돼요.
아, 뭐에 찍어요?
아,
식성대로 찍어 드시면, 기름장에 찍어 드셔도 맛있어.
대동맥. 오늘 대동맥 먹고 대동단결 하겠습니다.
그냥 꼬독꼬독.
대동맥 맛있겠다, 진짜.
이제 요거는 식감,
얘도 맛이 별로 없고 꼬독꼬독.
어, 어, 식감 좋다.
응, 식감. 응.
식감. 소의 혈관이에요. 심장이 움직이죠. 심장에서 나가는 혈관이에요. 그냥 생으로도 먹어요.
와, 이거 너무 좋다.
대동맥 좋다. 음.
떡심보다 조금 부드러운 그런 것 같아.
아, 응, 맞아, 맞아, 맞아.
음, 떡심보다는 확실히 부드럽고.
음, 음.
대동맥 아예 처음 먹어봐요, 저. 와, 이거 뭐야?
제가 본 곱창 중에 제일 깨끗해 보여요.
이게 일 인분이에요.
와, 진짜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길어요?
와.
아, 돌려서.
희재는 거의 이렇게 물고 바로 먹잖아, 맞지?
근데 저희는 생곱창만 쓰세요. 네.
곱창을 어떻게 먹어야 맛있을까요?
곱창이요? 제가 만든 특수 저기가 비법이에요, 그게.
이거, 아.
그냥 쌈장이 아니에요. 제가 만들어서 거의 한 달 정도 숙성시켜서 쓰는 거거든요.
음!
거기다 찍어 드시면 돼요.
어,
거기다 삼 년 묵은지에다가 김치에 싸서 그렇게 해서 드시면 맛있어요. 요거 살짝 이제 핏기만 가시면 드시면 돼요. 제일 먼저 요거 먼저 드세요. 얘는 많이 익으면 더 질겨지고 딱딱해져요.
더 질겨져요? 어, 대동맥 맛있다.
그래서, 어, 그래서 뭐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아, 나 이거.
진짜 꼬독꼬독할 것 같아.
예?
이거 술안주다, 술안주.
대동맥 내 스타일.
야, 대동맥 식감 굿이다.
얹어서 드시면 김치하고 싸서 드시면 돼요.
음. 야, 음, 대동맥 진짜.
음.
와.
야, 식감이 너무 좋은데.
그럼 다른 집은 콩팥하고 췌장 이런 걸 안 쓰는 이유가 뭐예요?
근데 뜨거워요. 이거 먹을 거.
아, 췌장은 그날 그날 거 아니면은 쓰질 못해요.
어, 췌장.
왜냐하면 얘가 효소가 분해돼요. 녹아버려.
아,
그래서 그날 당일 거 아니면 쓰질 못해요, 얘는.
어, 아닐 거 아니면.
췌장은 고소하죠. 연하면서 고소해요. 부드러우면서.
아, 췌장, 췌장.
드셔보세요. 췌장하고 드셔, 음, 김치까지.
어, 김치까지. 와, 췌장은 진짜 난생 처음인 소췌장. 그거잖아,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
영어 제목도 있어요.
아, 그거, 그니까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 너 췌장 먹을게.
음,
아, 췌장 한번 먹어봐요. 아,
우와.
와, 췌장 좀 느낌이 신기하다.
진짜 부드러운데?
아니, 막 특유의 그런 향이 막, 막 심하지가 않아요.
야, 고기 같기도 하고 맛있네.
음. 와, 저, 뭐 비린 맛 하나도 없어요.
내장 같지가 않은데요?
희한하네.
췌장 좀 씹으니까 끝맛이 약간 간맛이 나요.
간 같아, 어, 간 같아, 음. 간.
췌장 좀 느낌이 신기하다. 췌장.
김치
김치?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췌장이 진짜 신기하다.
네, 췌장.
췌장도 식, 식감도 다르고.
저는 대동맥, 대동맥 진짜 맛있어요.
염통은 살짝 익혀서 먹으면 소고기 같죠. 그래서 맛있어요.
염통 도전.
좀 씹으니까 끝맛이 진짜 간맛이 좀 났어. 순대 먹을 때 그 간맛
음.
음, 염통 맛있다.
튀어가지고.
소의 네 번째 위, 네 번째 위가, 위래서 막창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맛있다.
막창, 막창 진짜 부드러워.
질긴데요.
근데 이거 엄청 부드러운데요?
이거요?
네.
다 오늘 거라서 생물 냉장고도 안 넣고서 지금 그냥 바로 파는 거잖아요.
곱창 먹으세요?
네.
곱창 도전.
얘는 뭔가 먹어봐.
고소하다.
곱창 하나 먹어봐야지. 특제 소스.
응. 이거 먹어도 되, 되겠지 이제.
음,
야, 곱창에 곱이 꽉 찼다. 야. 응. 맛있는데?
되게 고소하고 되게 크리스피, 딱 기름에 약간 튀기듯이 되면서
어, 그런 것 같아. 와, 꽉 차 있다, 꽉 차 있어.
곱창을 길게 먹고 싶다, 야.
아, 진짜 깔끔한 것 같아.
진짜 그냥 fresh 그 자체예요.
익은 걸 먹는데도 아, 신선하다고 느껴져.
네.
주스도 그냥 과일 주스랑 생과일 착즙 주스 있잖아요.
어.
얘가 약간 곱창계 약간 그런 착즙 그런 느낌, 네, fresh한.
아, 생과일이야 이거? 생과일, 생과일.
야, 난 곱창을 생각이라고 주- 비교하는 사람 너밖에 못 봤다.
그만큼 신선하다고.
제 소스에다가.
아침마다 갖고 오시는데.
그러니까 너무 깨끗해 보여.
아니, 곱창 회갈.
곱창.
곱창.
진짜 곱창은 진짜 희재가 최고다. 와.
아, 진짜 여기 너무 맛있다.
작은 건 제가 먹을게요. 입이 작으니까. 아.
음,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음. 네.
음, 곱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 뒤일 뻔했어. <laughs> 와. 음.
자, 내 단골 했던 데 있는데.
야, 김치 너무 맛있다.
김치 진짜 맛있죠.
곱창은 아, 아이 감사합니다.
김치가 너무 맛있는데 매워.
아, 살짝 매워요, 그래?
어.
이 김치가 그냥 웬만한 묵은지 전문점보다 맛있어요. 딱 느끼함을 딱 잡아주는 스타일.
근데 곱창집에 이렇게 김치랑 같이 주는 데 단 한 군데도 없었어.
보통 대파김치죠?
응, 맞아. 이거, 이거 많이 주고.
사장님, 등골 이 인분 남아있어요?
네, 마저 더 드릴까요?
예.
네. 일 인분은 서비스로 드리는 거예요.
아, 진짜요?
아, 삼 인분 나온 것 같아.
난 요거 먹어야지.
와, 저기 들어, 야, 저기 들어가냐고.
어우. 어우.
야, 야, 이거 한번 잘라주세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딱 잘라주세요. 네 개를 제가 먹게.
어우야.
아니, 저기 다 들어가?
쭉쭉 나와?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조금 식혀놨잖아. 와, 나 희재 먹는 게, 아, 팬심으로 너무 좋아. 아, 맞지. 너무 맛있게 먹어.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쫄깃한 걸 씹으면은 안에서 고소함이 확.
곱창 아무리 먹어도 배 안 부르잖아요.
그죠?
곱창은 안 주잖아.
곱창은 물리는 거지.
아유, 오늘 아니면 이걸. 음. 아.
즐겨봐 이 채널.